안녕, 안녕. 안녕, 안녕. 뭐야, 벌써 들어왔네. 안녕. 이 동전에 눈이 멀어, 어? 빠져 죽을 뻔했어요, 그냥. 안 죽었어, 이 자식아. 다 내가, 어? 이런 얄팍한 술수에 죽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다 먹었다, 씨. 어림도 없지! 아! 이게 좀 낮아질 때 하면 되는구나. 어림도 있지! 좋았어요! 넘었어! 5,000점 넘었어! 잼병! 아! 데마샤! 오케이. 가봅시다. 헤헤헤헤. 자. Speed up. 이제 시작이네요. 자동이라며! 자동이라며! 뭐가 문제인데? 자동으로 착지한다며! 이 다음에 뭐가 문제인 거야 도대체? 씨!
아, 안 돼!
욕할 뻔했다, 씨. 도대체 자동 착지라면서 착지가 왜 안 되는 거야? 뭔데? 뭐가 문제인데? 아! 으아! 기다려봐요. 이번에 한번 떼면 안 되나? 자, 봅시다. 오, 개무네! 운동을 해야겠어. 이게 다 게임 못하는 운동입니다. 진짜. 내가 이렇게 실력이 썩었었나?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쿠키런을 좀 해야 되나, 이거, 씨. 뇌를 발달시켜야 되는데? 이런, 씨, 님! 와, 욕할 뻔했다. 안 먹어, 씨. 그냥 막가, 그냥. 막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뭐라고? 페이크 나온다고? 일단 저는 일단 빨리 갈게요. 아! 꾹 누르면 되는구나. 에이씨, 이걸 몰랐네.
근데 뭔가 점수를 더 먹으려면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데? 니 이거 뛰어와. 이거 어떻게 뛸 건데? 뭐지? 아, 동전 따라가다 죽는 게 한두 번 아니라고? 저 길이 조절할 수 있어요? 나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 가봅시다. 그냥 5,000년만 찍고 그냥 접자, 이 게임. 예전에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 안 돼! 야, 이 자식아! 동전으로 낚시를 해? 니가 저거 보고 살아봐. 이 자식이 그냥, 이 자식이 밑장을 빼? 씩씩! 여러분, 방금 그 뜻을 알았습니다. 나를, 야! 죽여야지! 중자지! 이 고양이 새끼! 고양이 새끼! 이 자식이 내가 죽는 줄 알았지? 어림도 없지! 아, 살았습니다. 5,000년 쭉 이 게임 접읍시다. 아, 진짜. 욕심냈다가 죽었네. 진짜. 함정은 동전이다. 진짜 저 동전을 저딴 식으로 놨어, 이씨. 자식이. 여기 점프 왜 있냐? 오! 아, 이거 좀 더 점수, 아! 이거 어떻게 살아요, 근데? 아, 진짜. 진심. 2단 뛰기 있어요? 2단 뛰기 뭐 있어? 아, 내가 모르는 무언가 있어요? 저길 점프해서 갈 수 있어요? 아, 진짜 몰라서 그래. 죽으라고 만든 거 아닐 거 아니야? 게임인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저 어떻게 가요? 조만간 빡종할 듯. 5,000점은 금방 찍습니다, 여러분! 뒤집 뻔했네. 오케이, 보너스. 오케이, 뒤질 줄 알았지. 어림도 없지. 5,000점 찍고 접는다. 이 게임! 으아! 만점 단위 5,000점인데! 한 판이면 끝날 줄 알고 5,000점 한 건데! 안 돼! 탐욕이 눈이 멀어서. 아, 하나님 아버지. 아, 부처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동전에 눈이 멀어, 어? 빠져 죽을 뻔했어요, 그냥. 안 죽었어, 이 자식아. 다 내가, 어? 이런 얄팍한 술수에 죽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다 먹었다, 씨. 어림도 없지! 아! 이게 좀 낮아질 때 하면 되는구나. 어림도 있지! 좋았어요! 넘었어! 5,000점 넘었어! 잼병!
이거 어떻게 넘어? 컴퓨터 부수고 방종할까? 야, 벌써 9시 반이다, 씨. 근데 이제는 매일매일 30분에도 방송할 거예요. 예. 트위치를 하면 좋을 텐데, 그건 컴퓨터 올 때까지고. 지금 일단 시범 테스트! 개똥만 게임이라도 그냥 하고 보자, 씨. 이제 평일 거는 그러고 이제 영상 안 올리고. 재밌는 거 있으면 그냥 편집자님만 링크를 보내든가. 5,000점만 넘자. 크! 오, 안 죽었다! 오, 죽은 자 욕하려고 욕 일발 장전했는데 살았다, 씨. 야, 노란 거 달라, 노란 거. 오케이! Thank you. 어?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어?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어요? 자, 보자. 아니, 나도 아는데, 이 정도로 점프 못 하던데? 너 구라치냐? 구라쳐서 손모가지 잘린다잉? 아닌데? 뭔가 이상한데? 아, 놓으면 풀게 된다고 적혀있구나. 뭔데, 이건 또. 가봅시다. 그럼 더블 점프 없어? 더블 점프 없어요? PT 8번 모아서, 아, 잘했어요. 나 운동해야 되는데. 아, 태권도 잘했어. 잘했습니다. 나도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근데 한강둔치도 못 간, 이깐! 소리쳐서 미안해요. 자, 이번에 5,000점 찍고 접습니다. 아! <laughs> 유단장가.
유단장가.
쉣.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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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여러분, 게임이 이렇게 좋음. 아이, 젠장 점수 못 먹었다, 씨. 오케이! 오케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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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feel good! I'm so sexy! 안에 이 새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예?